HI, 안녕하세요. 따순이에요. 얼마 전에 엄마랑 같이 김포 미어캣 카페를 갔는데요. 성인 기준 입장료 9,000원이었고 이용 시간은 2시간이랍니다. 일반 카페처럼 음료도 마실 수 있고요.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. 먼저 앵무새를 만나봤어요. 제 손등에 올라와 앉은 앵무새 느낌이 너무 신기하고 특별한 경험이었어요.
엄마, 얘 너무 예뻐.
잘 만져줘서 그래요. 그리고 목 이런 데는 이렇게 해서 살살 살살 이렇게 살살 끝에만 긁어주듯이 해주시면 쓸어주듯이.
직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답니다.
느낌이 너무 이상해. 뭔가 느낌 안 이상해?
긁어주듯이.
아이고, 동영상 있네. 안녕.
앵무새가 혀로 제 손가락을 만져보고 있어요.
안녕. 아야, 아야. 만져보는 거야? 만져보는 거야? 아이고, 이뻐라.
엄마는 어깨 위에다가 앵무새를 올리셨네요.
엄마 안 무서워? 아야, 아야, 아파.
너무 예쁘고 귀여운 앵무새였답니다. 동물들 사진과 함께 소개가 잘 돼 있어서 좋았어요. 이용 안내도 꼼꼼히 읽어보시면 좋답니다. 한쪽에는 고슴도치와 육지거북이도 있어요. 정해진 시간에 거북이를 만져볼 수 있게 해주세요. 저렇게 만질 때 느낌이 너무 신기했어요. 뱀도 만져봤는데 생각보단 부드럽더라고요. 저 생생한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. 다음은 고양이 방에 들어갔는데요. 이렇게 캣타워랑 고양이 장난감들이 많더라고요. 쉬고 있는 고양이들 종류가 다양했고 다들 너무 예뻤어요. 그 다음은 미어캣 방에 들어갔답니다. 호기심 많은 미어캣들 너무 귀엽더라고요.
알았어.
미어캣을 제 다리 위에 앉히고 등을 쓰다듬으며 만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동물들과 교감하면서 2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. 안녕. <laughs>
안녕.
물 먹는 미어캣 뒷모습도 너무 귀엽죠? 2시간 완전 힐링이었답니다. BYE.